가자, 제리 가자. 제리 안 추워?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잠깐만, 차 오나 확인하고. 안 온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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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야. 어구. 쌀쌀하다, 날씨가. 제리야, 천천히 가. 잠깐만. 저로 가야겠다. 가자. 풀냄새 맡아. 가자. 괜찮아. 왜? 아니야, 아니야. 가자. 빨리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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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절로 가. 그래, 그래, 그래. 다시 일로. 제리 일로 가자. 어디로 갈 건데? 일로. 제리 가자. 제리 가자. 가자. 가자, 일로. 이쪽으로. 아니야, 아니야. 가자. 제리 일로. 제리야. 어디로 갈 건데? 위험해. 위험해. 일로. 제리 깎아. 빨리. 제리. 제리야, 이리야. 안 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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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미안해. 일로 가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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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가자. 제리야. 가자. 제리야, 일로 가자. 제리야, 빨리. 어디 갈 건데? 잠깐만, 차 오니까. 가자. 어디 갈 건데? 어디 갈 건데? 다시. 글로 갈 거야? <laughs> 못 말린다. <laughs> 아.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 제리야, 잠깐만. 잠깐만. 안 온다. 뭐 보고 짖는 걸까? 뭘 보고? 일로, 일로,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왜? 뭐가 무서워? 가자. 일로, 일로 가자. 아이, 지지. 제리야. 제리 가자. 어디로? 일로, 일로 가자. 아이, 가자. 잠깐만, 차.
가자. 어디로 갈 건데? 어디로 갈 건데? 어디로 가고 싶어? 가자. 어디로 가고 싶어? 아, 일로 가고 싶었구나. 몰랐네. 미안해. 잠깐, 차 온다. 일로 와봐. 잠깐만 기다려. 차 온다. 응, 기다려. 어디 갈까? 가자. 일로 가자. 응, 일로 가자. 제리야, 가자. 응, 가자. 어, 어. 가도 돼, 가도 돼. 이리 와. 일로 와. 어. 됐어. 가자. 잠깐만, 잠깐만. 차 온다, 차. 차 온다. 일로 와. 제리 일로 와. 옳지, 잠깐만. 응? 차를 여기다 대신에 이리 와, 제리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아, 근데 사람을 무서워해가지고.
괜찮아, 하지마. 하지마, 강아지 냄새 날 건데. 강아지 냄새 나지?
아이고, 이뻐. 엄마랑 똑같이 생겼네. 엄마 닮은 우리 강아지하고 똑같네.
아이고. 아, 그래요?
우리 강아지도 겁이 많아.
아, 근데 저는 직원 산책시켜주는 직원이어가지고.
그래, 주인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닮았어?
네, 주인은 아니에요.
아이고, 몰라. 내가 하도 강아지가 많이 지나다녀갖고 여기.
아, <laughs> 가세요. <laughs> 제리야, 너 엄청 이쁘대. 제리가 근데 제일 이쁘긴 해. 이제 갈 거야, 제리야? 들어갈 거야? 아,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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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아니, 아니야. 아이고. 가자. 제리야, 첫 산책이라 그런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자. 우리 되게 조금 힘들다. 그래도 사람 잘 따르네, 제리가. <gasps> 단풍 봐. 어디, 어디? 어디? 아! 아! 먹으면 어떡해. 제리 큰일 났다. 엄마한테 혼나겠다. 아이고. 일로, 제리 일로. 제리가 사람을 무서워. 제리야, 일로. 갈까, 이제? 사람을 좋아하는 거야, 무서워하는 거야, 제리야? 좋아하는 건가? 이제 산책하고 그만하고 들어가자. 자.
이렇게 끝.